반갑습니다. 우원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핸즈온 및 분석과 사용성에서 불편한 점이나 마음에 들지 않는 디자인 아웃풋을 공식 2D 렌더링을 베이스로 1차 2D 리디자인을 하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2D 리디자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적당히 디테일을 올려 3D 모델링과 렌더링까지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모델링 순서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2D 렌더링을 베이스로 라인을 그려주고요. 소프트한 그립감을 강조하기 위해 후면에 라인을 그리고 solid화를 시켜줍니다. 사이드 프레임도 후면과 동일하게 작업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기존 발뮤다 스마트폰의 사용성을 고려한 디자인을 그대로 반영하기 위해 스마트폰을 뒤집어 놨을 때 디스플레이 부분이 바닥에 그대로 마찰되지 않도록 합니다. 덧붙여서 제품의 그립감에만 포커스를 잡다 보니 과한 곡선으로 후면 형상을 구성하여 뒤집어두는 이런 사용성을 고려한 발뮤다의 깨알 디테일에 대해서는 나름 칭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너무 곡선이 과하게 되어 있다 보니 뒤집어져 있는 제품을 들어서 화면을 보려고 하면 역으로 그립감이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생각합니다. 즉 make sense하지 못한 디자인 아웃풋으로서 너무 극단적이지 않은 곡선으로 solid를 구성하였습니다. 기존 제품의 지문인식의 경우는 후면에 배치되어 있었지만 사용성을 고려하지 않은 위치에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사이드 버튼의 스타일에 지문인식을 디자인으로 채택하였으며 군더더기 없이 최소한의 기능으로 후면 디자인을 심플하고 정갈한 느낌을 베이스로 디자인 아웃풋을 도출하였습니다. 지금은 카메라 파트를 디자인하고 있는데요. 제품 형상 자체가 굉장히 소프트하고 그립감이 좋게 디자인이 되고 있지만 곡면이 너무 많아서 단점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카메라의 위치는 곡면이 많고 가장 얇아 보이는 부분부터 두꺼워지는 부분까지 위치하고 있으므로 카메라의 주변 디테일은 view에 따라서 형상이 이상하게 보이는 그런 부분도 존재하였습니다. 이것은 곡면이 많은 면을 음각 처리하기 때문에 생기는 마이너스 요소로서 기존 발뮤다 스마트폰의 극단적인 곡면에 의해서 카메라 위치가 왜 이렇게밖에 될 수 없었는지에 대한 부분이 갑자기 이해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모델링을 여러가지 방향으로 디자인을 해보았는데요. 어차피 실제로 나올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진행해 보겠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부분은 좀 감안해야겠죠. 앞서 1편 영상에서 댓글로 참여해주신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반영하여 싱글 카메라 구성의 경우는 영상과 동일하게 음각으로 진행하고요. 듀얼 카메라 구성의 경우는 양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싱글은 기존 제품의 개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듀얼의 경우는 소재의 다양성으로 이루어진 look and feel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렌더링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렌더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공유해주신 구독자분들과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먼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소통을 하고 컨텐츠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채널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렌더링으로 가볼까요? 기존 제품의 경우 후면 표면 처리를 샌딩으로 하여 플라스틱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거친 느낌을 구현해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이 조금 더 좋게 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마감을 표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막상 실제로 만져보면 그립감에 도움을 준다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미 사이드에도 생 플라스틱을 적용하였기 때문에 실제 제품 디자인에서 흔히 사용하는 유무광 대비 또는 소프트하지만 약간 거친 느낌으로 대비를 주는 그런 마감 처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원가 절감에서 양심이 찔렸는지 약간 마감 장난을 했다고 할까요? 제 짧은 생각에는 예전에 GalaxyNote 3에서 선보였던 후면의 가죽 질감 느낌이랄까요? 플라스틱에 샌딩 처리를 한 후 마치 가죽을 만지는 듯한 그런 특수 마감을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샌딩 처리를 하였다면 여기에 특수 SF 도료를 도색해서 촉감이 보다 더 좋게 손으로 쥐었을 때 그립감 향상에 정말 도움이 되는 하나의 부가적인 요소로 적절히 믹싱을 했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이번 렌더링의 포인트는 기존과 최대한 비슷하게 가더라도 조금의 변경만으로도 이런 느낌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하였으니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싱글 카메라 버전의 redesign에서는 최대한 기존 제품의 표면 처리 및 마감을 계승하는 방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후면의 볼륨감은 기존보다는 조금 낮게 모델링을 하였고 후면의 지문인식 버튼을 사이드로 배치하다 보니 약간 허전한 부분이 생겨 카메라와 주변 디테일을 살려서 강조를 하였습니다. 블랙의 부분은 별도의 파트를 제작하는 방식으로 결정하여 데코레이션을 하였고요. 매트한 화이트 느낌과 하이 글로시한 블랙의 대비를 통해서 디자인적 특징을 주었습니다. 2D로 보셨을 때와 3D로 보셨을 때의 느낌이 확실히 많이 다르죠? 자, 이번에는 듀얼 카메라 버전의 렌더링인데요. 영상에서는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최대한 싱글 카메라 버전과 비슷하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이드 프레임의 경우는 기존 제품의 저렴한 플라스틱 알사출 느낌이 아니라 샌딩된 느낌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여 조금 더 프리미엄한 플래그십 느낌을 구현하였고, 대신 음각으로 카메라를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양각으로 대체하여 전과는 다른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고, 예를 들면 소니 엑스페리아의 카메라 영역을 보면 카메라 렌즈 전문 회사와 협업으로 만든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것과 동일하게 레터링을 적용하여 뭔가 카메라 퀄리티에 자부심을 드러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나타냈습니다. 후면의 소재는 기존 제품의 소재와 동일한 샌딩된 플라스틱 느낌이지만 더 슬림하고 메탈 소재를 많이 사용하여 감각적인 디자인 아웃풋을 도출하였습니다. 저 곡면에 메탈 소재나 유리 소재는 조금 쉽지 않을 뿐더러 후면을 통째로 바꾸면 너무 느낌이 달라지고 비현실적인 디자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한 샌딩된 플라스틱 그대로 놔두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주변의 메탈, 즉 다이아몬드 커팅 부분은 플라스틱 커버 뒷면에 별도의 메탈을 부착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원가 자체는 올라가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취했고요. 전체적으로 곡면의 느낌을 살려야 하기 때문에 단순 돌출된 카메라 느낌이 아니라 소프트하게 이어지는 그런 느낌을 끝까지 유지하며 디자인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렇게 렌더링을 두 가지 타입으로 작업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다 더 나은 채널로 거듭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